당양 박견 휴게소. 풍기인경. 소풍 가는 길. 본연의 짱구가 좋은데.
약 300m 앞 우회전하세요.
드디어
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.
다 왔다.
오, 사람 많네.
여기에 이가 선물이래.
엥? 진짜?
하나, 너 색깔 골라봐.
귀여워라. 나는 이거. 예쁘다.
난 핑크.
동남아 원산지.
핑크, 핑크. 색등대. 엄청 많아.
나는
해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
이거 뭔 접시일까? 귀엽다.
혼자 걸어보다가 다리에 힘을 풀려 한참 동안.
무서워. 여긴 괜춘? 괜춘?
어머머머.
응. 아, 나 탈 때마다 무서워. 씨.
왜 무서워?
음, 무서운데? 막 이거 사고 나는 영상을 많이 봐서 그런가?
그런 거 왜 봤어?
한문철이 많이 나와.
아, 진짜?
아.
새소리 나.
그러게.
저 도어락 아저씨 언제 끝나는지 물어볼까? 저기가 그
<laughs> 물어봐, 물어봐.
대박이야? 한번 물어볼게.
우리 손도 안 댔으니까 아직.
그니까.
식기류는 아무것도 없다.
아니, 왜 가운 두 개밖에 안 들어? 화장실 개 좋은데?
그니까. 뷰는? 와, 새소리 뷰.
여기 말고.
카페도 엄청 많네.
이거 어제 끝났을 텐데. 응. 들어가고 싶어.
아쉬운데.
들어가고 싶어.
야, 어떡할래? 이게 그냥 후다닥
예쁜데?
너무 예쁜데?
이게 되게 예쁘다. 얘 물이 미끄러져서.
그래. 이럴 거면 예쁜 옷 입고 올 걸, 그냥 차라리.
<laughs> 수영도 못할걸.
차라리 해녀복 입고 왔는데.
그래서 지금 밖에 다 열렸어.
그때는, 아, 그래?
우와, 여기 너무 예뻐.
나 너무 예쁜데,
우와. 여기에 돌고래가 있어. 우와! 무서워. 무서워.
와, 다 맞아.
야, 이런데 어떻게 수영을 해? 수영 안녕. 이런데 어떻게 수영을 해? 아, 바로 앞에 케이블카. 대박. 와, 여기 예쁜데. 씨. 야, 거기까지 가지도 않아. 이 꼬물탱.
카메라 맞출 수 있을 것 같아.
왜 소리가 안 나지? 알았다. 너무 예쁜데? 석양?
잠깐만. 야, 너 거 진짜 잘 나온다.
야, 야, 석양 왜 이렇게 예쁘게 나와?
나 오리 끌고 가. 그래.
그렇구나.
날씨는 좋고요. 이 반짝반짝이는 날씨. 하지만 고기는 없습니다.
카메라 너무 많은데?
세로로 사진들 찍다가.
깔끔해.
성인동.
맛있는 곳.
지금 찐갈비가 옛날에는 안 맛이 없어.
아직 아무것도 안 보여.
그래서 내가 못 드린 거야.
아. 그러니까 와, 되게 다양하다.
야채가 조금씩은 있었는데 안 들어가면 맛없어.
신기해. 나 처음 먹어봐.
나 처음 먹어봐.
응.
왜 물닭갈비 생각도 못했는데?
서울에 없을걸?
응.
본 적이 없어, 나. 해외 가면 먹어봐야겠다.
어, 원조 태백물 닭갈비를 2대째 과업을 이어가는 집이야. 저 시를 쓰신 분은. 할머니는 그냥 그거 엄마 손을 그대로 끌고 가고. 태백 가면 엄마 손이 하나 있는데 그러면 야채도 다 맛있어. 이제 드셔봐.
먹어도 돼요?
면하고 야채하고 국물하고 먼저 드시고.